자, 그린 스무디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18가지의 야채 과일을 준비했습니다. 브로콜리, 케일, 호박, 연근 등등 너무 많은데 이걸 다 언제 세척하고 다듬고 믹서기에 넣고 갈아서 만들어야 될지 고민이에요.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이걸 10초 만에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드실 수가 있는데요. 시간은 낮춰두고 비타민, 미네랄 등 재료 영양 풍부하니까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과일은요, 보통 갈아서 건조시킨 다음에 분말 형태로 만들게 되면 당분이 다 날아가게 되는데요. 때문에 시중에서 파는 스무디나 과즙 주스에는 설탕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몬스터 그린 스무디는 자극적인 설탕은 빼고 유기농 농장에서 나온 모유의 초유 성분만 들어가 있는 올리고당을 첨가했기 때문에 맛과 건강만 생각했다라는 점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헐리우드 스타들이 사랑하는 아침 건강 주스라고 해서 국내에도 인기리에 드시고 계신 게 바로 그린 스무디이실 텐데요. 이왕이면요, 이 몬스터 그린 스무디로 간편하고 신선하게 하지만 건강하게 아침 건강과 뷰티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과일 맛이 다양하게 나고요. 되게 먹었을 때 달콤하고 금방 이렇게 한 컵이 금방 먹게 되더라고요. 맛 좋습니다. 최고입니다. 따봉!
맛있고요. 아주 그냥 얼굴도 예뻐지겠고. <laughs> 따봉이에요.
맛있어요. 또 먹고 싶어요.